안녕하세요. 엄청 오랜만에 다시 뵙겠습니다. Rosa입니다. 그동안에 제가 밸런틱 지도자 과정 교육을 함께 하느라 동영상을 찍을 만한 정신적 여유가 조금 부족한 관계로 동영상을 uploading을 하지 못했어요. 없어도 꾸준히 잘하고 계셨을 거라는 믿음과 함께 오늘은 어떤 걸 하면 좋을까부터 생각을 해봤는데 간단하게 움직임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동안에 이제 선생님들께서 주신 의견에 의하면 기본 동작들을 다 했으니 더 할 수 있는 움직임을 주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그렇다면 지금 이제 더워지고 있고 오늘도 조금 봤는데 어깨를 이렇게 하고 걸어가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제 앞에. 정말 가서 이렇게 밸런틱을 대드리고 싶었는데, 그렇다면 움직임부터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무릎을 일단 꿇어 앉으시고, 만약에 나는 발목이나 이런 게 좋지 않다 그러면은 블럭을 허벅지 사이에, 쿠션이나 블럭을 허벅지 사이에 깔고 앉아서 발목, 무릎에 부담이 좀 덜 가게 만들어 놓으신 상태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꿈치에서 올려주시고 팔을 천천히, 밸런틱은 엄지손가락을 옆으로 빼서 잡습니다. 위로 끌어올리면서 마시고 몸을 정수리와 골반을 맞추어서 허리가 꺾이지 않게 한번 쭉 펴내보세요. 그리고 턱을 쇄골 쪽으로 당기면서 손목을 한번 길게 꺾어주시고, 이제 여유가 되면 고개를 들면서 명치 끝을 한번 더 올려 멀리 바라보세요. 그대로 고개를 들 때 팔꿈치를 구부려 목 뒤 뒤통수뼈의 바로 아래로 밸런틱을 가져갑니다. 왼손을 천천히 어깨를 한번 풀어서 손바닥이 거의 뒤를 볼 만큼 어깨 회전을 시켜 팔꿈치가 밸런틱 바깥쪽에 걸리도록 해주시고 손으로 뒤쪽을 받쳐주세요. 자, 갈비뼈가 꺾이지 않게 한 번 더 의식적으로 등을 세우고 시선이 떨어지면 목이 굽게 되니 고개를 정면 혹은 약간 높게 바라보세요. 그 상태로 마시고, 자, 뱉는 숨에 그냥 있는 손바닥으로 지그시 밀어주는데 팔꿈치가 이렇게 들어온다는 건 어깨가 힘을 많이 쓰고 있다는 거예요. 편안하게 갑니다.
다시 마시면서 돌아오고 뱉는 숨에 후 하고 가세요. 눈을 감는 이유는 마시고 내쉬면서 가고, 눈을 뜨고 가면 이렇게 많이 보려고 하는 순간 목에 힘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굳이 바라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내 몸의 감각으로 할 수 있는 만큼 하시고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신 뒤에 팔을 그대로 한번 뻗어볼게요. 팔로 이렇게 저항하는 힘이 셀수록 손이 빨리 저릴 수 있어요. 그럴 땐 한번 풀어주고 다시 와서 손을 쭉 뻗어 올려보고 마시고 이번에는 등을 조금 더 써봅니다. 엉덩이를 살짝 뒤꿈치뼈 뒤쪽으로 빼내고 가슴과 등을 펴서 손끝을 길게 뻗어내고 천천히 올라와서 손 잡고 뒷목 한번 늘려내고 다시 마시면서 고개 들고 눌려있던 발목을 풀면서 오른쪽 다리 앞으로, 오른발이 앞으로, 그 상태에서 골반을 지그시 앞으로 밀 때 왼쪽 허벅지 스트레치. 마시고 내쉬면서 손을 뻗어 몸이 길어지게 한번 유지해 보시고요. 다시 마시면서 돌아오고, 자, 이제 왼쪽 다리를 앞으로, 왼팔을 걸었으니 왼쪽 다리도 앞으로 갑니다. 골반을 앞으로 밀면서 오른쪽 가슴 스트레치 되도록 해주시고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그 상태에서 아까 했던 트위스트를 한 번 더. 셋, 둘, 하나. 많이 가려고 하지 마시고 몸에 오는 자극에 집중하세요. 돌아오고 정면 그대로 다리를 당겨 오셔서 엉덩이 손 느슨하게 풀고 밸런틱도 내려와서 힘 풀어주시고 아래쪽 팔을 들고 이렇게 목 뒤로 바로 가져가 보세요. 가슴 열기는 중간에 하셔도 좋고 바로 이렇게 팔을 거는 동작으로 하셔도 좋아요. 먼저 뱉는 숨에 오른쪽 회전, 아까도 말했지만 시선이 너무 떨어지면 이렇게 어깨가 말리기 때문에 시선을 조금 정면이나 약간 높은 곳 본다고 의식하시고 눈으로 째려보지 말고 고개의 각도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다시 정면 돌아오신 뒤 팔을 뻗어서 마시고 가슴을 들며 호흡을 충분히 한번. 정면을 바라보시고 엉덩이를 들어 왼다리가 앞으로, 골반을 앞으로 밀어서 발등부터 골반까지 스트레치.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스트레치. 그리고 팔을 뻗어서 오른쪽 허벅지부터 등, 가슴, 팔뚝까지 늘어나는데 한번 집중해 보시고요. 다시 돌아와서 발을 바꾸어 줍니다. 천천히 가신 뒤 이번에 타겟은 트위스트. 엉덩이가 빠지지 않도록 하면서 할 수 있는 만큼. 천천히 제자리 그대로 돌아오셔서 뒷목 한번 늘려주세요. 손을 풀고 밸런틱도 풀어내시고 후, 숨 길게 뱉어냅니다. 자, 이렇게 상체랑 하체를 움직임을 하실 때 똑같은 한쪽 팔을 걸더라도 어느 쪽 다리를 앞으로 뻗느냐에 따라서 나의 몸 자극을 늘려내느냐, 이어서 사선으로 트위스트를 하느냐 바꾸실 수 있어요. 그래서 좌우 한번 같이 번갈아 가면서 해보시고 한 동작에서 조금 더 오래 머물어도 좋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하게 더위 극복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